이거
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 얼음.
오이 오이 삐삐 오이 오이
오이 찾아줄까? 여기 있잖아, 오이.
오이
그렇지.
아기 아기 아기
그래. 그래.
오이
그것도 오이야? <laughs> 오이처럼 생겼어? 아니, 브로콜리 어디 있어? 브로콜리?
꼬꼬
그렇지. 당근?
자 쭈두
토마토 맞아. 가지 어디 있어? 가지? 그래. 감자 어디 있어? 감자?
와 우두유
어, 맞아. 옥수수. 찬이 찾았던 옥수수 저기 있었네.
타타타
찾았어. 감자 어디 있어? 감자. 감자.
오이 오이
그래, 오이.
오이.
음.